팽밭 마을 쪽으로 이동합니다. 팽밭 마을까지 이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네요. 어, 길이 딱, 어, 일 차선이 돼서, 어, 차 한 대 정도만 올라가야 되네요. 내려온 차가 있으면은 좀 피하기가 애로사항이 조금 있겠습니다. 길이 좁아서 올라가기는 그렇지만 내려온 차가 있으면은 좀 곤란한 길이 되겠습니다. 길이 꼬불꼬불합니다. 도로는 참말로 잘 해놨는데 길이 완전히 좁아서, 어, 꼬불꼬불합니다. 길이 딱 차 한 대 정도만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. 아, 요, 어, 표지판 보이죠? 어, 팽밭 우주암까지 올라가야 됩니다. 자, 올라갑니다. 화악산 등산로 이용 안내를 한, 확인한 후에 자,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현 위치가, 어, 돌태산, 어, 현 위치에 있습니다. 천마산, 아래 화악산, 위 화악산, 자, 저 위에 구백삼십이 고지 화악산까지 오늘, 어, 목적지입니다. 자, 저기 주차해 놓고 자, 올라갑니다. 어, 반갑습니다. 서산입니다. 오늘은 밀양의, 어, 청도에 왔습니다. 오늘 코스는 화악산입니다. 자, 여기도 악자가 붙네요. 우리 산 이름 중에 중간에 악자 붙으면, 어, 험하고, 어, 산행 조건이 험하다는 거죠. 자, 오늘도 화악산을 갑니다. 오늘도 나 홀로 산행입니다.
야, 여기는 화악산 요는 올라가는 길에 보면은 전부 다 소나무, 소나무입니다. 소나무. 야, 소나무가 막 엄청 많습니다. 아, 어, 이곳은 오르고 싶은 산 오백오십삼 점 오 미터 고도네요, 현재. 자, 계속 직진하겠습니다. 고고고! 아따, 한 주마다 한 번씩 산행을 하니까 이 상당히 숨이 차고, 아이고, 한 주 동안 열심히 일을 하고 이 주말마다 등산하는 게 쉬운 게 아니네요. 아이고야. 그렇다고 산을 하나, 하나를 타는 게 아니고 기본이 두세 개를 타야 되는데, 와, 장난 아닙니다. 아휴, 한참 올라가야 되는데. 아이고야. 아이고, 힘들어. 오늘 바람 한 점도 없고, 저 혼자 또 산행 중이고, 내려가는 사람, 올라오는 사람, 등산객도 없습니다. 아이고, 심심합니다. 말할 상대도 없고, 내려오면 인사도 하고 참 좋은데 너무 조용합니다. 화악산, 야, 요 산도 만만치 않습니다. 화악산 현위치 번호 화악 다시 이 번지네요. 밀양. 왔다. 지금 이 방향으로 쭉 올라가야 됩니다. 계속 경사를 올라가야 됩니다. 화악산. 오, 우리나라에 뭐 있습니까? 설악산, 치악산, 월악산, 중간에 악자 붙는 산은 정말 악조건 산행길입니다. 야, 이 소나무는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야, 와, 한번 가지 보세요. 야, 참 도탑을 멋지게, 이야, 딱 시원하네요. 와, 멋집니다. 저도 하나 얹고 가겠습니다. 아, 오늘은 비 온다 소리 있어서 안개가 좀 많이 꼈습니다. 어, 저 전방에 저 보이죠? 아, 오늘 날씨가 맑으면은 앞에 경치가 상당히 좋았을 건데 오늘 비 온다 소식이 있어서 안개가 좀 많이 꼈습니다. 자, 전방에 어, 이동하겠습니다. 와우, 산봉우리 한번 보세요. 아, 산에 혹이, 혹이 났네. 혹이 났어요. <laughs> 야, 혹입니다. 혹. 화악산 삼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. 와우. 이 방향은 철마산 이 킬로미터고요. 저쪽 방향이고, 화악산 정상은 삼 점 사 킬로미터. 요 밑으로 다시 어, 내려갑니다. 일단은 여후에 경치 한번 살펴보고 진행하겠습니다. 우. 자, 여기는 아래쪽에 화악산입니다. 화악산 정상입니다. 칠백오십오 미터 고도입니다. 아래 화악산입니다. 화악산은 아래가 있고, 그리고 위 화악산도 있고, 그 다음에 정상 화악산이 있습니다. 정상 화악산은 한 구백삼십 고지 정도 됩니다. 자, 올라가겠습니다. 아래 화악산에서 본 전방 view입니다. 오, 지금 안개가 많이 껴서 잘 안 보입니다. 전방이 시야 확보가 잘 안 됩니다. 어, 이해해 주십시오. 오늘 날씨가 비 온데 있어서 음, 안개가 좀 많이 꼈습니다.
와, 완전 곰탕입니다. 곰탕. 안 보입니다, 전방이. 자, 여기서 화악산 정상까지는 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. 어마어마합니다, 산행길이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와우, 낭떨어지네, 낭떨어지. 와, 저 밑에서 오기 전에는 아래 화악산의 정상에 일단 도달하고, 그 다음에는 위 화악산이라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산행길 가고 있습니다. 그걸 거쳐야 화악산 정상이 어, 완등합니다. 아, 발길이 너무 멀고 멉니다. 오, 이 산에는 아무도 없습니다. 제 혼자 있습니다, 지금. 와, 여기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특히 여성분들 혼자 산행하시지 마십시오. 아, 요도 좀, 좀 험하고 좀 위험합니다. 아이고, 와우, 와, 와, 안겨보세요. 아, 아, 닦고 또 쭉 올라가야 되네. 어이구야, 완전 길이 여기서부터는 어, 가파릅니다. 아, 그래서 루프 어, 밧줄을 잡고 올라가라고 이렇게 어, 만들어 어, 놓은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숨이 차서 말이 제대로 안 나옵니다. 자, 올라가겠습니다. 상당히 와, 가파릅니다. 와, 아, 어휴, 완전 경사입니다, 경사. 와, 아, 그냥 보십시오. 완전 경사입니다, 경사. 와, 진짜 악 노입니다, 악 놓아. 우. 음에 경사가 높아요. 음에. 진짜 하 악산입니다, 악산. 우.
화악산 정상 이 킬로미터 하고 백 미터 더 가야 됩니다. 제가 아래 화악산에서 지금 위 화악산 오, 일 점 삼 킬로미터 왔습니다. 자, 화악산 해발 팔백삼십칠 미터 고도입니다. 방금 도착했습니다. 이는 위, 위입니다. 위. 와, 야비 능선 있죠, 능선. 능선 쫙 타고 이렇게 넘어왔습니다. 와, 앞으로 이 킬로미터 더 가야 됩니다. 위 화악산입니다. 자, 위 화악산에서 조망을, 전방에 조망을 촬영 후, 자, 정상까지 진행하겠습니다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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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야, 와, 조망 죽입니다. 와, 멀리도 왔다, 멀리도 왔어. 제가 지금 저 밑에 능선부터 시작해갖고, 예, 이렇게 쭉 능선 따라 쭉 진행하고 왔습니다. 와, 멉니다, 멉니다. 진짜 멀죠? 아유, 아이고, 아, 와, 어메, 능선 많이도 탔다, 많이 탔다. 악질 중에 악질산입니다. 어메, 와이고, 와이고야, 바위가 나를 와 덮치려고 하네. 어, 아이고, 어메. 영상 십 도 어, 넘었는데도 여기는 아직 눈이 녹지 않았습니다. 아, 자, 올라가겠습니다. 와이고야. 우.
해발 한 팔백오십 고도. 어, 잠시 쉬었다 가려고 앉아서 전방뷰를 촬영 좀 후에 쉬었다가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밀양의 경상북도 청도군 청도읍과 경상북도 밀양시 청도면 어, 북부면에 어, 어, 거쳐 있는 어, 산인 인기 명산 순위 백칠십오 위에 랭킹 한 이백 대 인기 어, 명산입니다. 여기는 화악산, 화악산 정상은 구백삼십일 점 오 미터 어, 고도입니다. 화악산 능선을 쭉 타고 오면은 주변 산세와 토지는 정말 어, 능선과 봉우리 정말 아름답습니다. 화악산이라서 좀 조건이 험하고 어, 좀 혼자 하기는 좀 무서운 산행길입니다. 오, 너무 좋습니다. 자, 정상은 이 방향으로 계속 쭉 올라가야 됩니다. 자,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이정표 보니까 일 점 이 킬로미터. 오, 제가 현재 어, 아래 화악산에서 이 점 삼 킬로미터 왔습니다. 이 점 삼 킬로미터. 앞으로 일 점 이 킬로미터. 계속 직진하겠습니다. 아이고야, 일 점 이 킬로미터 한참 가야 되네. 아이고야. 어. 야, 이것도 눈이 녹지 않았네. 와, 아직 남아있습니다, 눈이. 야. 전방에 화악산 정상이 보입니다. 여기는 밀양의 산 중의 산 화악산입니다. 화악산 구백삼십일 점 오 미터 고도입니다. 밀양시 북부면 체육회 이천이십 년 삼월 음, 돌을 아마 세우는 것 같네요. 어, 멋져요. 여기는 화악산 정상입니다. 구백삼십 고지.
후, 화악산입니다. 아, 멉니다, 멀어. 악질 중에 악질산 화악산입니다. 화악산에서 본 전방뷰입니다. 오, 와, 비가 올 것 같아요. 어머야, 먹구름이다. 어머야, 비가 한바탕 쏟아지겠습니다. 빨리 내려가야 되겠다. 와이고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경치도 좋고 하늘도 비가 올 것 같고, 아, 최고입니다. 자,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자, 모두 어, 산행을 마치고 하산하는 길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게 기원 드리겠습니다. 화악산 기운을 넣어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